엠제이 드마코는 말합니다. 부자가 되는 건 운도 아니고 재능도 아닙니다. 바로 생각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고요. 부자가 되기 직전 반드시 나타나는 6가지 징조. 첫째, 시간에 대한 생각이 달라집니다. 둘째, 수입과 재산을 스스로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셋째, 시스템과 자동화에 집중합니다. 넷째, 빠르게 성장하고 싶은 강렬한 욕구가 생깁니다. 다섯째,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일을 맡기고 그 에너지를 더 큰 영향력을 만드는 데 씁니다. 여섯째, 내 재산의 양보다 질과 가치를 키우는 데 집중합니다. 이 6가지 중 몇 가지나 해당되셨나요? 그렇다면 이미 당신은 부자의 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이제 멈추지 말고 계속 나아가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생각을 바꾸는데 큰 힘이 됩니다.